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브라보를 외치고 싶었습니다. 브라보.
브라보.
예. 브라보! 해야 되는데 원래 기자님들은 자, 글쓰기 바쁘시고 하니까 예, 어쩔 수가 없는 상황이었어요.
예, 예.
저만 혼자 뒤에서 브라보를 외쳤는데, 야, 이게 코야 씨 축하해요.
예, 예. 아, 아, 고맙습니다.
저작권료가 좀 나오겠네.
드디어.
<laughs> 드디어. 아니, 그동안 우리가 인피니트 하면 사실 그 칼군무를 많이 연상을 하잖아요. 그죠? 많은 곡들에 대한 그 화려함 이런 걸 떠올리는데, 저도 이 노래를 들으면서 이 뭐라 그럴까요? 그 애잔함 같은 게 있다 그럴까요? 예, 곡이 굉장히 그 사람의 마음을 좀 파고드는 느낌이 있네요.
아, 아, 파고 들었나요?
예, 예. 특히 그 우현 씨가 굉장히 엄청나게 여기서 노래를 감정을 실어서 하시는데요.
네? 예, 제가 감정 전문가거든요.
아, 그러니까 마치 자기가 헤어진 것 같은 느낌으로.
예, 인피니트 감정을 또 막, 예,
예. 아, 느낌이 너무 좋습니다. 예. 아무튼 뭐 대박은 일단 제가 알기로는 자정에 이 곡이 풀리자마자 거의 음원 일 위로 올라섰었죠?
이 위로 올라섰습니다.
일 위 잠깐 했다 내려왔나?
이 위,
아, 일 위, 일 위를 한 것도
<laughs>
아, 일 위
있고요.
했었어요.
네.
했었어요.
예.
아, 맞아, 일 위도 했고.
아, 왜 본인은 몰라?
그러네요. 저는 사실 어제 연습하느라 예, 체크를 많이 못했어요.
예. 체크를 좀 해, 체크를. 예. 우린 또 그런 사전 정보를 다 알고 있으니까. 예. 그만큼 기다렸던 분들도 많고, 어, 그만큼 기대했던 만큼의 곡이 나왔다라고 사람들이 평가하는 게 아닌가 싶어요. 예. 자, 이번에는 타이틀곡 태풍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어, 타이틀곡이니까 좀 심도 있게 얘기를 나눠보면 어떤 곡인지 소개를 좀 해주시죠. 아까 잠깐 소개를 했었는데 좀 더 심도 있게.
아, 예. 그 알파벳 작곡가분이 또 해주셨는데 저희 그 데스티니랑 백 해주셨던 작곡가 팀이고요.
예. 네. 네.
그리고 이 태풍 자체가 이, 이 태풍의 눈은 굉장히 고요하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태풍 그 주위는 엄청난 소용돌이와 이제 바람 그리고 다 모든 걸 휩쓸어가고 이제 그런 거, 기억, 그런 것들이 이제 여자의 에, 이성에 대한 기억인 거죠.
태풍에는. 네. 그렇죠. 예.
그러니까 저는, 저는 태풍의 눈에 가만히 있는데 이 주위들은 그녀에 대한 기억과 추억 그런 것들로 인해서 굉장히 힘든 거예요.
어, 예. 예. 막 혼란스럽고 막 돌아가는구나, 이게.
예, 혼란스럽고.
아.
하지만 이곳을 나가려고 하면은 태풍이 휩쓸리게 되고, 하지만 태풍의 눈에 있자니 주위가 추억과 기억, 불안하고 힘들고, 하지만 다시 돌아오게 되는.
예. 예. 불안하고. 예. 뭐 이, 이 자리에 이 고요함이 언제까지 지속될지도 모르니까 불안하고.
그렇죠.
어, 마치 내가 작업한 것 같은 느낌.
아, 네.
<laughs> 아니, 그렇게 설명하니까 쏙쏙 들어오네요.
네.
예. 자, 팬과 대중들 사이에서는 집착적인 사랑에 대한 가사로 집착돌이라는 별명도 있다고 합니다. 다시 돌아와, 비티디, 파라다이스, 내꺼 하자, 추격자, 데스티니 등등 곡들이 말이죠. 근데 이 태풍 속 가사도 어, 그동안 했던 그런 행보와 비슷하지 않나, 이제 이런 얘기들을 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예. 자, 끝내지 못한 이별 뒤에 이별, 눈에 담은 죄로 네 눈 속에 갇힌 나. 아, 이런 가사들이 특이하다고 저한테 얘기를 해주셨어요. 예. 아마 그런 부분에 대해서 많이 신경을 이미 쓴 게 아닌가, 이런 게 있잖아요. 노래라는 게 계보가 있거든요, 사실. 예, 여러 개를 짓더라도 그 중에 하나는 우리가 가졌던 감성을 잊자, 이런 게 있을 텐데, 만약에 그런 생각이 있었던 건지.
아무래도 신경이 쓰이긴 쓰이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예. 아, 아, 그게 사실이긴 하군요, 그게.
예, 대화를 나누다, 나누다 보면은 예, 그 작곡가 형도 괜히, 괜히 이게 신경 쓰인다고 하시더라고요, 이게.
예. 예. 네네네.
그리고 뭔가 집착의 아이콘이 된 것 같긴 한데 <laughs> 그게 나쁘지는 않은 것 같아요.
네네.
어쨌든 그 노래 자체가 표현을 하려고 태어난 거기 때문에 저희가 집착을 표현할 수 있다면은 그것도 좋은 방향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음. 음, 음. 근데 집착이라는 단어가 상대적인 거예요. 내가 그 사람을 사랑하는데 그 사람이 받아주면 사랑인 거고 안 받아주면 집착이잖아요.
그죠? 그죠? 한 장 차이.
근데 예, 여기서 얘기하는 사랑, 집착은 사실은 팬들은 너무 좋은 거죠.
예. 네. 아,
예, 너무나 기대하는 부분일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 좀 변태 같은 사랑이죠.
<laughs> 야, 성격 그대로 드러나네.
<laughs>
<laughs> 자, 자 그렇다면 태풍은 바로 이런 곡이다 라고 한마디로 좀 표현한다면 어떤 분 해주실래요?
어, 네.
예, 예. 아니, 동훈 씨도 얘기해 주세요.
네네. 아, 요즘에 사실 굉장히 유명하신 분들도 많잖아요.
예.
뭐 아프로잭, 뭐 악스웰 그런 분들의 음악적인 성향이랑 어, 또 약간 그런 분들도 또 힙합 뮤지션들이랑도 많이 이제 콜라보하고 하잖아요.
네네.
뭐 저스틴 비버나 뭐. 근데 그런 음악적인 어, 성격을 태풍이 잘 표현한 것 같아요.
네. 아.
약간 좀 어, 모든 어, 좋은 음식들을 다 가져다 놓은 듯한 그런 음악인 것 같습니다.
네네. 진수성찬 같은 음악이다.
어, 뷔페 같은 느낌. 예.
뷔페.
네.
아.
<laughs>
몇 가지나 있죠? <laughs> 거기 그 뷔페. 아니, 성규 씨가 동우 씨가 얘기하는데 혼자 놀래더라고.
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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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laughs> 왜 놀란 거예요?
이 친구가 그 좀 뭐랄까 그 굉장히 자유분방한 친구고 예.
예.
그래서 어디까지 얘기하나 한번 들어봤어요. <laughs> 네.
<laughs> 근데 표현을 잘한 것 같아요?
예, 그 모든 걸 모아, 그러니까 모든 걸 모아놓은 어떤 집합체 같은 느낌이다.
음.
뭐 이런 마음인, 말인 것 같아요.
뷔페 같다.
네.
맞습니다.
네.
음, 네. 또 다른 분 표현하신다면 아까 어떤 분이 또 표현하신 것 같던데. 우현 씨인가요? 누구예요? 우현 씨?
저요?
예. 태풍은 이런 곡이다.
태풍은 어 선풍기 같은 곡이다.
예?
정말 날씨가 굉장히 더웠었잖아요.
예.
근데 어, 선풍기 없이는 제가 잠을 못 자거든요.
예.
그래서 이 곡은 이 곡 없으면은 잠 못 이룰 네, 그런 곡이다라는 표현.
아. 예. 제가 좀 더 포장이 되겠습니까?
네네.
에어컨은 감기 걸릴 것 같고, 예.
그러니까 에어컨은 또 냉방병이 있어서 네, 업자니 못 자고 이거를 계속 옆에다 두고 싶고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막 하면서 예, 그런 곡이다.
그러니까 냉방병 걸릴 것 같고, 업자니 못 잘 것 같고, 선선하게 부채질하자니 팔 아프고. 아, 예. 야, <laughs> 포장 잘한다.
예, 옆에 계속 두고 싶은 곡.
예. 자, <laughs> 그러니까 예, 알겠어요. 자, 그러니까 점점 더 궁금해지긴 합니다. 이 쇼케이스가. 자, 오늘 자정에 공개된 태풍의 뮤직비디오 얘기를 또 안 할 수가 없습니다. 황소아 감독님이 함께 했다고 들었어요. 그죠? 오랜 기간 같이 했던 감독님이시죠?
네, 같이 했죠.
어떠셨어요? 작업이?
어, 되게 즐겁게 했던 것 같아요.
네.
늘 그랬듯이.
음.
네, 좀
그리고 워낙에 오래 하다 보니까요.
네.
이제는 진짜 약간 좀 예, 친해지고
서로 너무 잘 알아요.
아.
성격도 잘 알다 보니까
얘기 안 해도 그냥 뭘 원하는지도 알고 서로.
네, 그리고 멤버 개인의 뮤직비디오도 다 찍기도 했고 개인 솔로 뮤비도
네네네.
아.
찍고 저희 단체 뮤비도 찍고 그래서 굉장히 좀 많이.
제 첫 솔로 앨범도 황수아 감독님이 찍어주셨고 성규 씨도 그렇고.
네. 네. 아.
네.
그래서 서로 그냥 보기만 해도 통할 수 있고 얘기 안 해도 어떤 스타일로 가야 되는지는 아는.
네. 네, 뮤비 캐릭터를 거의 그냥 만들어서 예,
그렇죠.
아.
주시고
예.
우는 거 좀 좋아하세요, 근데.
네네네.
우는 연기 좀 좋아하세요.
<laughs> 아니 그러면은 그동안 작업했는데 솔직하게 그냥 이런 얘기는 그냥 재미로 새로운 분이랑 한번 작업해봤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은 안 했어요?
우는 연기 좀 좋아하시죠. 예. 몇 번 했었어요, 근데 저희가.
예, 예.
저희가 한 세 분이랑 또 작업을 했었었어요, 그 전에.
예. 아, 예.
예, 라스트 로미오라는 곡도 다른 분이랑 했었고,
음, 네. 예.
뭐 자니 브로스.
백도 그렇고. 네.
근데 결국 이분이랑
결국은 황수아 감독님이 제일 잘 맞았던 거죠.
아, 결국은 뭐 서로가 마음에 드는 그리고 결과치를 보고 놓고 봐야 되니까.
예. 그렇죠, 그렇죠.
그죠? 예.
예.
자, 뮤직비디오 여러분 궁금하시죠? 이건 잠시 후에 기자 여러분들께 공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어, 자, 어, 이번 타이틀곡 태풍 안무, 이제 칼군무에 대한 얘기를 할 수밖에 없는데 안무가 나오는데 안무 포인트가 뭡니까? 여기서는.
어, 포인트는 음, 아무래도 이 곡에 두 번이나 댄스 브레이크가 나오거든요.
네. 지금 하고 있어요, 이미 옆에서. 네.
그때마다 이제 보여드리는 저희의 뭔가 그런 태풍처럼 휘몰아치는 그런 안무가 포인트가 아닐까 싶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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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한 게 태풍이에요?
아닌 것 같아요.
이거는 이별, 끝내지 못한 이, 이별 뒤 이별과 이별, 이거 보기 싫다는 거죠, 이렇게.
아, 이별을. 아, 보기 싫은 거를 절도 있게 표현한.
예, 이거를 손으로 이렇게
아, 어. 그럼 그 포인트 한번 좀 보여줄 수 있을까요?
가려.
누가?
호야 씨가.
호야 씨가?
예.
어, 포인트 안무.
네, 조금만 보여주시면.
포인트 어, 그, 그러면 후렴 부분 한번 가창해 주실래요?
예.
예.
성규 씨. 성규 씨. 후렴 부분 한번.
후렴구.
네, 제가 진짜 예, 후, 제가 그럼 제가 진짜 아까부터 사실은
예.
네.
그 몸속에 태풍처럼 신호가 와서
예. 예.
아.
<laughs> 화장실 너무 가고 싶은데 제가 되게 후렴구 부르고 화장실 좀 가도
아, 진짜?
부르고 부르고 바로 가세요.
될까요? 아, 다녀오세요. 나 계속 참고 있었거든요.
야, 이거, 야, 이거, 아니, 이거 기사거리다,
말을 아끼고 있었는데
아, 그러면
기사거리.
제가 부르고 그럼 가겠습니다.
부르면서 나가주세요.
예, 알겠습니다.
그 멘트
아니, 아니, 이거 기사거리.
양해 부탁드립니다.
지금 기사, 기자님들 지금 바빠, 바빠져서 갑자기.
죄송합니다.
제
제가 그러면 부르면서 예,
야, 태풍 부르기 전 뱃속의 태풍.
지금 One Day 끝나고 있잖아요.
제가 부르면서 갈게요.
옆에서 야, 나 죽을 것 같아
준비됐나요?
먹었나
진짜.
네.
보네.
나 죽을 것 같아. 계속
죄송합니다. 진짜 죄송합니다. 제가 사실 그래서 아까부터 답변을 드리려고 했는데 좀 너무
아니, 아니 아니면
아, 진짜.
심해가지고 죄송합니다.
아니면 마이크 계속 켜주시고 화장실에서 불러주세요.
얘기를 하지 그랬어요.
제가 그러면 지금 부르면서 진짜 죄송합니다.
예, 네, 그래요, 그래요. 야, 이거 재미있는 퍼포먼스인데요. 예.
끝내지 못한 이별 뒤 이별과
이별 내게 남겨진 미련한 미련.
아, 이게, 이게 참, 야,
들어가세요.
어, 뛰어간다, 뛰어간다.
이거, 야, 이거 대박이다, 대박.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예.
양해 부탁드립니다.
아니에요, 이거. 아니, 너무 인간적이지 않습니까?
저희 리더예요. 아, 옆에서 진짜 거짓말하고 원데이
예, 이런 분이
아니,
끝나자마자 바로 앉자마자 야, 나 진짜 가야 될 것 같은데 어떡하지? 진짜 한 십 분 동안
아니, 그러니까 너무 인간적이잖아.
저런 분이 저희 리더입니다.
예. 그러니까.
<laughs>
이야, 아니 정말 표현이 너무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태풍이라는 노래를 하기 직전에 내 몸속에 태풍.
저희들과 저희들과 이별을 하면서 갔어요, 진짜로.
그러니까 이별하면서 갔어. 그 노래를 부르면서.
이별이.
이야, 그러면서 또 보내주는 호야 씨, 이제 그만하고 빨리 가. 이야, 이 서로가 우정도 느낄 수 있는 파트였어요. 예. 자, 이번 앨범을 준비하면서 아까도 뭐 어, 팬들에 대한 얘기, 기대치가 많을 것이다. 그만큼 부담이 있을 것이다. 나오면은 뭐 여기에 대한 또 결과치에 대한 기대들도 다들 있을 텐데,
예.
네.
자, 일 위를 하게 된다면 쭉 공약이 또 필요할 것 같아요.
네.
앞으로 또 쭉 일 위를 이제 해야 되면.
아, 예.
예.
근데 지금 저희 우현 씨가 아까 제가 말씀하신 것처럼 제가 좀 순위를 잘 안 보는 타입이긴 해요.
네. 네. 예.
잘. 예.
아니, 왜냐면 이거는 자신 있어서 그런 거야.
아, 어, 그런가요?
뭔지 알죠? 야, 어차피 내려오면 일 위인데 이런 생각인
아, 어,
아니에요.
거지. <laughs> 아니, 뭘 지금 사람이요, 거기에 대한 그 자신이 없으면 보게 돼 있어요.
실망할까봐. 괜히 기대했다가 예. 예.
어쩔 수 없이.
아, 어,
그렇죠.
그럼요. 예.
그것도 좀 있는 것 같기도 해요. 약간 이제 자만보다도 저희가 보여드리고 싶은 걸 열심히 보여드리면 후회는 없다라는 그런 게 있기 때문에.
그럼. 예. 아, 그리고 안 보더라도 물어본다, 다른 사람한테. 또 소심하게.
맞아요.
<laughs> 자기는 안 보고 존심 있으니까 전화해가지고 야, 몇이야?
맞아요.
이렇게 물어봐. 자기가 보면 되는데. <laughs> 그러니까 그런 경우는 사람이 똑같기 때문에 괜찮아요. 자, 일 위 하면 어떤 공약이 준비되어 있습니까?
공약이요.
네.
어.
<laughs> 왔어. 뭐 이렇게 금방 왔어?
아, 저 자, 작은 소변이 너무 마려워서 죄송합니다.
아, 오해했네, 우리가.
작은 볼일.
죄송합니다, 진짜. 아, 제가 아까 긴장을 많이 해가지고 그 리허설하면서부터 물을 너무 많이 먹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아. 어, 나는 태풍이라고 그래서. 예.
아니 아니 아니. 아, 오해하셨군요. 예, 아닙니다, 아닙니다.
그러니까.
예, 예.
<laughs> 예. 자, 공약, 공약, 공약.
어, 이미 근데
온 김에.
일 위 공약.
타이밍 정확하게 왔어, 성규 씨.
예.
예.
공약 어떤 공약 하실래요?
공약.
예.
일 위 공약.
지금까지 저희가 많은 공약들을 했는데 여, 여장도 했었고요.
네. 네.
뭐, 지, 지, 뭐 별의별 진짜 마, 뭐 물구나무 서기에서 뭐, 뭐 하기도 했었고 좀 많이 했었는데 어, 어떤 공약이 좋을지 사실 왜냐면은 이것도 굉장히 좀 중요한, 생각보다 중요한 그 세레모니 같은 거니까
아. 네. 네. 그럼요. 아니, 이거는 약속하면 지켜야 되는 거니까. 그렇죠.
그럼요.
예.
이거를 예, 되게 조심스럽기도 하고 시,
지켜야죠. 그러니까 이 농담식으로라도 일 위 하면 저 머리 깎겠습니다. 이런 거 절대 안 됩니다.
아니 잠깐 그 스쳐서 간 생각인데 아,
저한테 먼저 말하고 맞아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아, 옆에다 좀 얘기를 해주고 호야 씨한테 상담을 하고 얘기.
아닐 것 같으면 바로 말려줘.
왜냐면 이거 기사화 돼버리면 팬들이 이거에 대해서 안 되죠. 뭔데, 뭔데?
안, 말도 안 되는.
어, 잠깐 뭔데?
될 것 같은데?
나, 나만 들어.
아니, 말도 안 되는.
궁금.
예.
저 근데
괜찮아요?
아,
이게 괜찮을지 모르겠는데 저는 일단은 공약 예시예요.
네.
이거를 한다는 게 아니라 그 팬분들과 소수 팬분들과 저희가 일 등 할 때, 했을 때 짜장면 먹으면서 이렇게 데이트하는, 네, 짜장면 그냥 같이 먹는 데이트?
네. 네. 짜장면 토크? 짜장면 데이트?
근데 왜 갑자기 짜장면을?
같이 먹는, 네. 갑자기 먹고 싶어져.
왜
아, 먹고 싶어가지고. 아,
입에 다 붙이려고.
네, 아니 그래가지고 어, 한 분간 아니고 몇 명, 소수의 몇 명을 이렇게 정해서,
죄송합니다. 아, 한 분과? 한 분과? 몇 명 정해서
왜 하필 짜장면이야?
네.
그럼 잠깐만요.
팬 중에?
그럼 저도 예시인데 예시예요,
예.
네네네. 네, 예시로.
저도. 스카이다이빙을 하면서 제가 태풍처럼 도는 거예요.
그, 그 얘기를 하더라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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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합니다. 예, 그건 아닌 것 같습니다.
<laughs> 영상을 찍는 거예요.
예, 아니. 아니, 이거는, 아니, 그러니까 이거는 일곱 명이 다 합의를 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럼 성열 씨가 성열 씨가 혼자 하는 걸로.
그럼 저희 여섯 명은 짜장면 먹고 성열 씨가 스카이다이빙 하고 볼게요.
네. 대표로.
스카이다이빙하면서 짜장면을 먹을게요, 그냥. <laughs> 예.
아 근데 이거 되게 진짜, 진짜 괜찮은 것 같긴 하다.
예.
그 식사, 한 끼 식사 진짜 괜찮은 것 같긴 하다.
네.
괜찮네.
네.
예.
같이 그 좋을 것 같아서.
요즘에 사실은 많이 공약하는 게 길거리에 나와서 대중들과 만나는 공약을 많이 해요.
네. 네.
요즘에.
아,
아, 네.
왜냐면은 이런 그 스타들을 만나기가 쉽지가 않잖아요.
오. 네.
그러니까 팁을 드리면. 그래서 많은 분들이 보통 명동거리에서 뭘 하겠다.
어. 아.
이런 걸 많이 해요.
저희가 그러면은 일 위를 한다면은
명동. 네.
명동.
이 곡을 어 어쿠스틱으로 편곡을 해서 버스킹을 한번
네. 네.
어.
거리에서?
거리에서
괜찮다, 괜찮다.
어디, 어디?
노래 홍보도 할 겸.
어.
네.
오, 괜찮은데?
아, 버스킹 공연을 하겠다.
어때요, 멤버들?
어, 저, 저는 찬성입니다.
그래, 그렇게 하면서 좋죠.
네. 저는 저는 그것보다
네.
네.
어 그 음악 방송 일 위 한 날에 그 공개 방송에 오신 팬분들이랑 다 같이 아까 성종 씨가 말한 것처럼 뭐 짜장면 이런 걸 식사를
네. 전체 다 쏴? 짜장을 먹어?
네,
대접하는
그날 바로.
식사.
네, 그게
식사 좋은 것 같아요.
네, 좋은 것 같아요.
그날 바로 감사를 표현하는데 더 좋지 않을까.
어, 그러니까 이거는 어, 사장님께 모든 걸 다 넘기겠다. <laughs>
아니, 아닙니다.
아니, 근데
야, 그거 쏴야 되잖아.
네.
예, 저희가 어, 그 컴, 컴백한 이래 제일 공약이 많이 나온 것 같아요.
십시일반 해가지고. 그러니까.
<laughs> 어, 뭔가 아이디어들이.
자, 아무튼 뭐 여러 가지 공약이 나왔습니다. 아, 일단은 그 중에 지금 대세는 짜장면을 같이
네.
이 중에서 뭐 하나
네.
먹겠다, 어, 자, 예, 라는 게 나왔고, 알아서 이제 하시면 되는데, 그 다음에 저는 이제 팬들이 좀 볼 수 있게 이렇게
할게요, 저희가. 예. <laughs> 예.
네.
네.
해주시는 것도 굉장히 의미가 있을 것 같아요. 요즘에 이제 그런 공약들 많이 하니까.
음.
예. 알겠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어, 이번 앨범에 대한 우리 멤버들 각오 한마디씩 듣고 어, 마무리를 좀 해보겠습니다. 예. 성현 씨부터 예, 쭉 얘기해 주시죠.
예, 예, 제 각오는요.
예.
음, 이번 앨범이 인피니트의 대표곡이 내 거야에서 태풍으로 바뀔 수 있는 터닝 포인트로 열심히 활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네네. 표현 씨는?
어 저는 어 이번 활동 재밌게 즐기면서 해서 후회 없는 그런 활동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현 씨?
네, 어, 일단 일 년 이 개월 동안 너무나 기다리게 해서 죄송하고요. 어, 그만큼 저희가 열심히 준비해가지고 나온 앨범이니까 어, 함께 힘내서 열심히 네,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저희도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엘 씨.
네, 오랜만에 일곱, 인피니트 일곱 명으로 모인 만큼 여러분들에게 기다리신 만큼의 퍼포먼스와 노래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기대와 관심 사랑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제 시원한 성규 씨.
네, 어, 이제 한결 마음이 좀 놓이는데 일단 굉장히 오랜만에 내는 앨범이니까 또 저희 앨범을 기다려주신 분들에게 보답할 수 있게 또 열심히 활동을 해서 저도 후회하지 않고 또 최선을 다해서 어, 열심히 활동을 해서 보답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동우 씨.
감사합니다.
어, 저는 방송 활동을 정말 쉬고 싶지 않았는데 어, 본의 아니게 굉장히 오래 쉬어서 제가 너무 기다렸던 활동이거든요.
음, 음,
어, 기다렸던 만큼 여러분들과 많은 이야기를 나, 나누고 어, 좋은 무대를 나누는 그런 활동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태풍 화이팅!
네, 성종 씨.
네, 어, 저희가 이번 앨범을 위해서 각자 다이어트도 되게 많이 하고 저 개인적으로 십 킬로그램를 감량을 했거든요.
아,
그래서 이렇게 많이 준비한 만큼 매 무대가 마지막이라고 생각해서 정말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정말 여러분 많이 잘 지켜봐 주시고요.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네. 네. 자, 여기 뭐 기자님들 많이 계신데, 뭐 얘기를 나누면서 보셔서 아시겠습니다만, 저도 수많은 그 아이돌 그룹이 대한민국에 있지 않습니까? 근데 최정상이라는 자리를 왜 지킬 수밖에 없는지를 알 수 있는 자리였던 것 같아요. 너무나 겸손하고, 그러면서 준비를 많이 하고, 그래서 오랜 사랑을 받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특히나 개인적으로는 세븐이라는 숫자를 저는 굉장히 좋아해요. 일곱 명의 그 어, 조화, 그죠? 예, 그 하모니가 계속됐으면 좋겠다는 바람으로, 자, 쇼케이스 하이라이트 무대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먼저 뮤직비디오를 보시고 오늘의 하이라이트 태풍의 첫 무대까지 감상해 보시죠. 기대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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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